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캐리 멀리건 주연의 프라미싱 영 우먼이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7년 전에 자신의 친구에 대한 성폭력을 복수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목이 프라미싱, 그러니까 전도가 유망한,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그런 뜻인데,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젊은 여자와 7년 전의 복수, 이것은 과연 어떻게 매치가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제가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의대를 자퇴하고 카페에서 일하는 캐시는 매 주말 클럽에서 추근대는 남자들에게 취한 척을 하며 참교육을 시전합니다. 7년 전 의대 단짝이었던 니나는 학교에서 성폭행을 당해 가해자들과 소송을 벌이지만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캐시는 사건에 관계된 가해자들을 한 명씩 찾아다니며 자신만의 복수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오랜만에 만난 의대 동창 라이언의 진실된 사랑을 경험하고 가해자를 변호했던 악덕 변호사의 진심 어린 사죄를 듣게 되면서 캐시는 니나의 복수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7년간의 방황을 끝내고 일상으로 돌아가려는 캐시 앞에 우연히 드러난 충격적인 사건의 진실. 영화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캐시는 여기서 복수를 마무리하고 니나를 떠나보내야 할까요? 7년 전 사건으로 가해자들의 삶은 무엇이 변했을까요? 우연인 듯 당연한 듯 반전이 생길 때마다 장르가 통째로 전환되는 느낌을 주었던 뛰어난 연출력이 돋보였습니다. 성폭, 학폭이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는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돈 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